이런 사람은 절대 유학 가지 마세요. 실제로 제가 공부를 19년을 하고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억을 공부에 사용한 공부가 하고 싶어서의 채널 운영자입니다. 이 채널은 미술 공부, 진학, 유학, 대학원, 예고, 미대, 그리고 교수 되기까지 모든 저의 경험을 통해서 미술 공부하기 전에 이것만은 알고 해라, 제발 등 다양한 정보를 전해드리고 싶어서 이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미술 공부시키기 전에 이것만은 알고 해라 또는 우리 아이 미술 공부시켜도 될까요? 이것만은 알고 해라, 제발. 하나하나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간략하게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듭니다. 보통은 미술 공부시킬 때 부모님의 처지에서는 우리 아이가 좋아하니까, 그리고 내가 보기에도 우리 아이의 재능도 조금 있는 것 같고 해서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상담을 받아봅니다. 누구에게요? 바로 동네 미술학원 선생님에게서요. 여러분이 학원 선생님인데 학생 부모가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 무조건 아이의 그림과 재능을 칭찬하면서 학원을 등록시키려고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미술학원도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어머니, 지금부터 시키시면 미술 영재반도 가능해요. 보통 이런 영찬이 같은 재능이 있는 아이의 경우에는 5세반부터 시작합니다. 미취학 아동의 경우에는 한 달에 월 1회 50분 수업에 한 14만 원 정도이니 큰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예고 입시 학원비를 생각하면 이제 보통 일반 가정보다 2배 이상 학원비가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미술학원 보낸다고 영어 수학을 안 시키진 않거든요. 그러니 일반 학원비 플러스 미술학원비, 그 다음에 미술 재료비, 이렇게 돈이 2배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설사 예고에 입학하게 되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다음 편에 모아서 해드릴게요. 궁금하실까봐 간략히 이야기를 해드리면 첫 번째, 돈이 상상 이상으로 계속해서 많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 예체능은 취직이 어렵습니다. 자, 이제 우리 아이 예고 나오고 미대도 진학했어요. 지금까지만 해도 얼추 1억 가까이 들어갑니다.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냐고요? 미술학원비와 보통 미대 입시를 하는 학생들의 경우에는 개인 과외를 많이 받습니다. 미술학원에 있는 시간이 하루에 최소 4시간 정도 되는데 일반 학원에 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안 됩니다. 그렇다고 인터넷 강의를 듣자니 미술학원에 다녀와서 지금 밤 11시가 넘어가는데 집중이 안 됩니다. 당연히 성적도 안 오르고요. 그러니 주말에 집중적으로 1대1 개인 과외를 많이 받습니다.
자, 이제 미대를 졸업했어요. 조소과, 서양학과, 동양학과 다양한 학과들이 있습니다. 취직이 될까요? 자, 이 친구들은 그동안 고등학교 때 예고에 진학했던 또는 진학하지 않았던 기본으로 미대 준비를 하려면 고등학교 3년, 그리고 대학 4년, 얼추 최소한 7년 또는 그 이상 10년 동안 뭘 했던 친구들인가요? 네, 그림만 그리던 친구들입니다. 회사에서 필요한 기술들을 가지고 있나요? 회사에서 필요한 기술은 엑셀, 사무용 프로그램 사용 능력, 그리고 재무 파트, 마케팅, 영업, 경리, 디자인 부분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나마 디자인 부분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취직을 하려면 미대를 나와서 별도로 또 자비를 들여서 디자인 프로그램을 배워야만 합니다. 자, 어찌어찌 디자인 프로그램을 배웠습니다. 그러면 바로 취직이 될까요? 아니요. 안타깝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왜 미대 출신의 디자이너를 뽑나요? 그냥 디자인학과 출신의 디자이너를 뽑으면 되지 않나요? 그래서 나는 힘들게 미대를 나와서 다시 자비를 들여서 디자인 프로그램도 배우고 포트폴리오도 만들었지만 거의 취직이 어렵습니다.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의 입장에서는 보통 거의 10년 이상, 보통 미술은 미취학 아동 때부터 시작하니 5세부터 25세까지 거의 20년 가까이를 미술학원, 미대 입시, 미술대학에 돈만 꼬박꼬박 준 꼴이 됩니다. 심지어 미술대학은 대학 등록금, 대학 비용이 거의 최고로 고가입니다. 그 이유는 미술대학은 스튜디오 형태로 학생 한 명당 그림을 그릴 공간이 필요하거든요. 이젤을 피고 캔버스를 놓을 공간을 학교에서 제공을 해주니 대학 등록금은 거의 예체능은 1, 2위를 다툴 정도로 가장 비쌉니다. 거의 20년 동안 돈을 들이고 취직이 안 됩니다. 이 부분을 꼭 유념하시고 학부모님께서는 아이에게 미술 공부를 시켜주세요. 자, 마지막입니다. 지금은 AI로 자동 생성 프로그램으로 누구나 미술 작가가 될 수 있는 세상입니다. 공대 출신도 그림 자동 생성 프로그램으로 그림을 1초 만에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내가 20년 동안 그림을 그렸으니 기계를 이길 수 있을까요? 아니요. 개인의 창작력은 당연히 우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잠도 안 자고 24시간 1초에 그림을 수백만 장 또는 수억만 장을 생성해낼 수 있는 기계를 인간이 이기기는 어렵습니다. 당연히 질적으로는, 창의력으로는 인간이 당연히 우수합니다. 하지만 양적으로는 생성해내는 그림의 양이 압도적으로 기계가 우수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시대에는 내가 그림을 직접 그리던 안 그리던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글을 쓰고 말을 하는 능력이 더 중요해집니다. 예를 들어 그림 생성 프로그램으로 그림을 1초 만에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린 그림들을 인쇄해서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제가 작가가 아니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작가가 맞습니다. 개인 전시회를 하는 현직 전업 작가입니다. 그림을 제가 그리던 기계로 만들던 이제는 방식, 과정은 상관이 없습니다. 제가 어떤 생각으로 창작을 했는지 글을 쓰고 말을 하는 능력이 최우선이 되는 세상입니다. 그림이 아니고 내가 쓴 글이 관람객, 관람객의 마음을 울려서 제 그림을 사실 수도 있는 거지요. 기계와 싸워서 이기실 수 있으신가요? 이미 양적으로 지는 싸움입니다. 기계는 왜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지는 모두 명령어를 입력하는 인간에 달려 있습니다. 제 생각을 표현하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나만의 철학이 없으면 손재주만 좋아서는 그림이 팔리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생각이라는 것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말과 그림으로 표현할 줄 알아야 하고요.
그러면 우리 아이는 미술에 재능이 있는데 그럼 뭘 시켜야 하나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